주차장에 세워진 차 안 조수석에 한 여성이 엎드려 있었는데요. 한 시민이 보고
112에 신고를 했는데 그때가 오후 6시 40분경이었습니다.
출동해 보니까 여성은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30살 유화영이란 여성이었는데요.
그날 새벽 4시 50분 한강공원 주차장 CCTV에 차가 들어오는 모습이 포착됐는데요. 운전자는 피해 여성보다 덩치가 훨씬 커 보였습니다.
전날 행적을 알아보기 위해 그 차의 이동 경로를 CCTV로 역추적했는데요. 밤 11시쯤 강남의 산부인과로 들어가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들어간 지 3시간 40분이 지난 새벽 2시 40분 병원 CCTV에 다시 포착됐습니다.
휠체어에 탄 사람은 유화영 씨였습니다. 완전히 축 늘어진 모습이었는데요.
맞네.
의식이 없는 상태로 보였습니다.
저 남자는 대체 누구예요?
유명 산부인과 김 원장이란 사람이었습니다.
환자가 찾아와서 수면장애와 두통, 어지럼증, 소화불량을 호소하면서 잠을 편하게 푹 잘 수 있도록 약을 투여해달라고 했습니다.
김 원장은 피해 여성에게 링거를 이용해서 수면 유도제를 투여하고 병실을 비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2시간 뒤에 가보니까 환자 상태가 이상했다라고 합니다. 심폐소생술을 시도했지만 안타깝게 의식을 되찾지 못하고 결국 사망했습니다.
근데 왜 이 시신이 병원이 아니라 공원에서 발견된 걸까요?
당직을 선다던 남편이 갑자기 집에 돌아와서
진료 중에 환자가 사망을 했는데 그 시신이 지금 내 차 안에 있다.
그렇게 시신이 실린 차를 몰고 집까지 간 거죠.
아내가 SUV를 운전해서 따라가 보니까 김 원장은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아내 차는 병원 앞에 정차를 했고요. 김 원장의 차는 주차장으로 들어갔는데요. 잠시 뒤에 낯선 차를 타고 나왔습니다.
김 원장은 아내에게 계속 따라오라고 한 뒤 유화영 씨 차로 한강공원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아내에게는 근처에서 기다리라고 하고 본인만 차를 몰아 한강공원 주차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혼자 나와서 아내의 차에 올라탔습니다.
두 사람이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를 확보했는데요. 병원 도착하기 2시간 전 대화 내용입니다.
언제 우유 주사 맞을까요?
오늘요.
우유주사 이게 프로포폴 말하는 거죠?
유화영 씨가 김 원장한테 수술을 받았는데 아주 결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 유화영 씨가 김 원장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프로포폴을 놔달라는 거였습니다.
유화영이 프로포폴을 놔달라고 계속 졸랐습니다.
그런다고 놔줘?
거절하면 계속 따라다니겠다고 했어요.
여자가 따라다닌다고 이게 협박이 되나요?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부검 결과가 도착했는데요. 숨진 피해 여성의 몸에서 나온 게 있었습니다.
에?
김 원장의 정액이 검출됐습니다.
김 원장은 당직 근무 중인 간호사에게 자기 몸이 안 좋다면서 미다졸람 5mg을 달라라고 한 거죠.
사건 당일에 프로포폴 대신 투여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미다졸람을 투여하고 잠시 후에 유화영이 깨서 성관계를 하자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래?
김 원장은 이런 경우가 처음이 아니라고 했어요.
평소처럼 관계를 가진 뒤에 두 사람 모두 잠이 들었는데 일어나 보니까 유화영 씨가 숨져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국과수 부검 결과 피해 여성의 몸에서 검출된 게 또 있었습니다.
와. 약이에요, 이게 다?
무려 12가지의 약물이었습니다. 미다졸람을 먼저 투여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약물을 다 섞었다고 하는데요.
미다졸람을 맞고 자다 깨서는 오늘은 몸이 많이 피곤해서 잠을 푹 자고 싶으니까 약물을 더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수면 유도 효과를 높이려고 여러 개를 섞었습니다.
제가 처음 이 리스트를 보고 떠오른 생각은 한마디로 아, 완전 미쳤구나 였습니다. 수면 장애를 앓고 있는 환자를 치료하기 위한 약물은 절대 아닙니다. 상식적으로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약물 조합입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약물은 베카론이라는 그런 약물이 되겠는데요. 신경에서 근육을 움직이라는 신호를 보내면 우리 몸이 움직이는데요. 이때 베카론은 신경 말단과 근육 사이의 신호 전달을 차단하는 그런 약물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을 모두 마비시키는 그런 약물이 되겠는데요. 보통 눈을 이렇게 깜빡거리거나 자발적인 근육 움직임을 차단할 뿐만 아니라 우리 내장 근육 그리고 또 숨을 쉬는 호흡 근육까지도 베카론은 차단을 시킵니다. 예를 들어서 수술장에서 장이 마음대로 꿀렁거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수술할 때 환자의 움직임을 차단하기 위해 이 베카론이라는 약제가 필요한 거죠.
그럼 호흡근이 마비되면 혹시 숨도 못 쉬게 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베카론을 사용할 때는 인공호흡기가 무조건 갖춰져 있는 곳에서 사용해야 합니다. 따라서 장비가 갖춰진 수술장이나 중환자실 같은 곳에서 주로 사용해야 하는 약제입니다.
그런데 사건이 발생한 609 입원실에는 그런 장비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곳에서 베카론을 쓴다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베카론 하나만으로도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푹 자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영원히 깨어나지 못하게 하려고 이런 거 아닐까요?
링거를 통해서 한 방울씩 떨어뜨리는 투약 방식을 사용하면 부작용이 없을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의사인데 이거를
한 방울씩 떨어뜨리면 아무래도 약물의 효과가 천천히 나타나긴 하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천천히 나타나게 되면은 약물의 농도도 이제 서서히 올라가게 됩니다. 결국 숨을 못 쉬게 되고요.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정맥으로 투여하면 안 되는 약물도 있습니다. 산부인과에서 아기를 출산하거나 시술을 할 때 척추 마취를 하잖아요.
네. 하죠.
그때 사용하는 국소 마취제인데요. 여기서 나로핀이라는 약제가 있습니다.
나로핀?
이 약제 나로핀은요, 혈관으로 주입하면 안 됩니다. 국소 마취제고요. 이 나로핀을 혈관으로 주입하게 되면 부정맥, 저혈압, 심정지, 그리고 경련, 발작까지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망을 할 수 있어요. 이 약제를 정맥, 즉 링거를 통해서 정맥으로 주입하게 되면은 절대 안 됩니다.
교수님 얘기 딱 들었을 때 그 제왕절개 수술이나 이럴 때 이제 쓸 수 있는 약물인 것 같기도 해요. 저도 얼핏 들어본 것도 있는 것 같고.
네, 맞아요. 네.
그럼 이게 실제로 그냥 멀쩡한 사람한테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건 너무 무서운 것 같은데 절대 하면 안 되는 걸 지금 다 한 거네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깜짝 놀랐던 그런 이유가 되겠습니다. 네.
다른 것들도 다 뭐예요?
네, 뭐 대부분 영양제들도 있기는 한데요. 또 좀 한 가지 제가 눈에 띄게 봤던 것 중에 하나는 리도카인이라는 약제인데요.
네.
네.
흔하게 쓰는 국소 마취제 약제입니다. 피부 국소 마취 용도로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리도카인은 정맥으로 좀 드물긴 합니다만 주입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는 용량이 좀 문제가 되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양을 정맥으로 투여를 하면은요, 나로핀하고 마찬가지로 심정지 그리고 경련, 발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사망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네, 그 리도카인이라는 약은 사실 부정맥 치료제로 투여할 수도 있는데 양이 문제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로 이 부검 결과를 보면 혈중 농도의 리도카인이 그 자체로 독성 효과로 사망을 일으킬 만큼 높은 양을 투여한 것으로 나타나서요. 굉장히 심각하게 많은 또 양을 투여한 걸로 알 수 있습니다.
야, 근데 이 김 원장이란 사람이 뭐 의학적인 지식이 없었을 리도 없고 이 정도면은 유화영 씨를 아예 죽이려고 마음먹고 부른 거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드는데 혹시 살해를 해야 되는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추측을 하자면 두 사람이 이제 내연 관계가 맞다라는 전제하에 보면 유화영 씨 같은 경우가 이제 이별을 통보를 했다. 그럼 이제 홧김에 김 원장이 죽여야겠다.
죽어라.
이렇게 마음을 먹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좀 가설을 세워본다면.
그리고 그동안 이제 불법 진료를 했었으니까 내가 이 사실을 폭로하겠다, 혹은 우리 관계를 당신의 아내에게 폭로하겠다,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해서 그냥 곤란해지기 싫어서 뭐 없애버려야겠다 생각을 했을 수도 있나?
여긴 좀 허술하지.
하지만 두 사람 사이에 채무 관계를 포함한 금전 거래나 피해 여성이 협박했다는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금방 발각될 게 뻔한 한강공원에 시신을 두고 간 걸 보면요. 처음부터 살해할 계획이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김 원장은 피해 여성인 이 낮에 남자친구와 한강공원에서 데이트한 거를 미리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순간적으로 그곳으로 시신을 유기하는 게 좋다고 판단을 했던 것 같고요. 미리 계획을 했다면 좀 더 치밀하게 눈에 띄지 않는 다른 장소를 선택했겠죠.
그 순간적으로 그 와중에 남자친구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그렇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잔머리를 쓴 거네요.
게다가 이제 지나가는 사람들이 잘 못 보게 하거나 아니면 시신인 것을 눈치채지 못하게 하려고 일부러 조수석에 이렇게 엎드린 자세를 연출한 거고요.
하지만 김 원장은 생명에 지장이 있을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면서 고의성을 완강히 부인했습니다.
예상을 못했어도 진짜 문제다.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 의사분들 뭐 히포크라테스 선서 그런 거 하잖아요. 야, 아무리 그래도 의사인데 이거 사람을 죽게 할 수 있는 이 위험한 약물이라는 걸 본인이 절대 모를 리가 없을 텐데 저는 그게 궁금합니다.
이걸 모르는 의사가 그동안 환자들을 치료했다는 거잖아요.
예, 제 생각에 이게 전신마취를 해서 수술이나 시술 등의 치료를 하는 큰 병원에 근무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큰 병원이었기 때문에 이런 약물들을 모두 구비하고 있었을 텐데요. 그 병원이요. 그러니까 김 원장도 마취를 할 때 어떤 약물들을 사용하는지 또 어느 정도 이름을 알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정확히 그 약들이 각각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고 또 어떤 부작용을 나타내는지 아마 잘 모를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가능성을 정말 조심스럽게 좀 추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야.
10년차 산부인과 의사가 이런 약물이 위험하다는 걸 전혀 몰랐을 리는 없을 거라고 보이고요. 다만 이런 걸 다 섞었을 때 제 개인적 생각에는 사망할 거라고 생각은 못했던 것 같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아마 자기의 전문 분야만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잘 몰랐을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사실은 이 조합으로 우리 저기 문 교수님 놀랐던 것처럼 저도 이거 처음 해봤을 때 <laughs> 이렇게 섞는 사람이 어딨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아무도 해본 적이 없는 조합이니까.
하려고 시도도 안 하는 조합인데요.
12가지 정성도
네.
해서도 안 되는
엄청나게
해서도 안 되는 조합이죠.
조합인 것 같네요.
들어갔겠어요.
네.
저 약 고르는데도 시간 오래 걸리겠어요.
<laughs> 근데 마취 차트 안엔 다 들어가 있는 목록들이기는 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각자가
와, 그럼 거의 다 나온
네.
필요한 곳에 쓰이면 굉장히 너무 중요한 약물일 것 같긴
거네.
그러니까 저 약물을 다 쓸.
한데.
여기서 베카론은 신경근 차단제의 한 종류인데요. 과거에 이런 약을 근이완제라는 용어로 좀 혼용해서 부르기도 했습니다.
근이완제.
하지만 근이완제는요, 우리가 허리 통증이나 좀 목을 삐끗했을 때 또는 운동을 좀 과하게 하고 나서요, 근육이 뭉쳤을 때 근육을 정말 이완시키기 위해서 먹는 그런 경구 약물을 일컫는 게 좀 더 올바른 표현이게 되겠는데요.
신경근 차단제를 주입하면은 우리 몸이 이제 확 완전히 이완이 되죠. 완전히 마비되듯이 풀려버리잖아요. 그래서 수술장에서 근이완제로 부르던 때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김 원장은 일반적인 경구 근이완제와 신경근 차단제를 구분하지 못했을 가능성, 그거를 조심스럽게 좀 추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맥 주입한 나로핀, 리도카인 같은 약물들을 보면은요, 도대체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이었을까 이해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네.
그러니까 죽이려는 작정도 아니었고 죽을 줄도 몰랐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그렇다면은 이 남자가 기대했던 효과는 무엇이었을지 궁금하고, 그리고 저는 궁금한 게 이렇게 다 투여를 하면 결국 환자는 어떤 상태가 되나요?
굉장히 끔찍한 상태가 되는데요. 숨을 안 쉬는 전신 마취 상태가 되죠. 확실한 거는 김 원장은 피해 여성을 전신 마취하는 것처럼 완전히 재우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푹 자고 싶다고 했지 시체처럼 만들어 달라고 한 게 아니잖아요. 유아영 씨는 자신에게 이런 약들이 투여가 된다는 걸 알고 있었을까요?
그날 피해 여성의 휴대전화 검색 기록에는 이런 단어들이 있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을 검색을 했네요.
피해자가?
본인이 검색을 해봤어요?